자, 성공하는 이야기 18번째 교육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리 진짜 미용 같은 경우에는 이 서비스직을 여러분들이 몸에 배거나 이게 행동하지 않으면 결국 이거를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미용 쪽에는 좀 힘들다고 봐요. 일단 사람들이 싫어하는 말투 한번 봐볼까요? 무시하는 말투. 예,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베스트가 무시하는 말투래요. 예, 그리고 빈정거린 말투. 에이. 에이, 아니에요. 에이. 뭐 이런 거 있죠? 네, 이게 빈정거리는 말투. 또 강압적인 말투. 우리 디자이너 선생님분들이 가끔 이 강압적인 말투, 나도 모르게, 이제 억양이 세다 보니까, 이제 내가 이 사람한테 정확한 전, 의사 전달을 하기 위한 난 느낌이었는데, 나도 모르게, 어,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되세요. 어, 이거는 이거 틀리세요. 이건 잘못된 거세요. 어, 라고 했을 때, 이게 강압적인 말투. 어, 회님 이러시면 안 돼요. 네. 그 다음에 성의 없는 말투. 아, 네. 아, 네, 네. 아, 네. <laughs> 이런 걸죠. 그러니까 <laughs> 부정적인 말투는 뭐 이런 거예요. 아닌데. 아, 제가 봤을 땐 아닌데, 뭐 이런 거죠. 있 예, 회원님이 아, 이거 왜이좀 하고 싶어? 아닌데. <laughs> 뭐 이런 부정적인 말투. 이게 예, 사람들이 싫어하는 말투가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해요. 부원장님한테 가서 부원장, 아 저기 저 다음 턴저 파트너 언니 저한테 붙이지 말아주세요. 하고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문자로 물어봤어요. 왜 그러시죠? 뭐 때문에 화가 나신가도 제가 수정하겠습니다라고 했지만 회원님은 딱히 없어 <laughs> 그냥 싫어. 네 딱히 없어 그냥 싫어. 네. 지금 그 상황이 되게 많아요. 파트너분들이나 선생님분들이나 특히 뭔가 잘못한 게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뭔가 회원님한테 해코지를 하려고 아, 기분 나빠서 회원님하고 싸우고 이런 상황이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 다들 서비스 개념이 있기 때문에 아가 열심히 잘하겠다. 어, 이 마음이 다들 있거든요. 근데 하지만 나는 열심히 했는데, 뭐, 물론 이제 회원님한테 정말 적극적으로 하진 않았겠죠. 네, 내가 피곤한 상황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근데 하지만 난 열심히 했는데, 어, 회원님 입장에서는 그냥 싫대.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어, 특히나 파트너분들이 만약에 실수를 했을 때는 선생님한테 얘기라도 하죠. 선생님분들이 실수를 했을 때는요. 그냥 아무 말 없이 나가요. 아, 바빠 죽겠어. 세시님딱 왔어, 딱 앉았는데, 회원님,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오늘은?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난 바빠 죽겠네. 옳은 예는 회원님이 딱, 아, 바빠서 막 왔어요. 그래서 회원님 딱 와서, 아 회원님, 어, 오늘 바쁘신가 봐요. 몇 시까지 나가셔야 돼요? 아 그래요? 제가 일단 빨리 일단 시술 도와드릴게요. 머리 오면 어, 어떤 시술 하세요? 네. 내가 말투 자체가 이 사람하고 속도를 맞추는 거죠. 어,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겠지만 이게 안 돼요. 네. 이거는 극단적인 예거든요. 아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정확한. 회원님이 딱 느긋하대. 아, 저는요. 아, 이런 스타일을. 회원님 뭐라고요? 예? 네? 뭐라고요? 빨리빨리 빨리 원하는 거죠. 우리는 본인 당사자들은 이제 그 상황을 모르는 거죠. 회원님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을 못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투와 행동에 이제 회원님들은 그냥 기분이 나빠서 그냥 안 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내 몸의 습관을 어떻게 들이냐에 따라서 지금 제가 크레임들을 보면 대부분이 그런 게 가장 커요. 특별하게 막 중화를 뿌리는데 눈에 들어갔어. 그건 본인도 실수한 걸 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회원님한테 확실하게 난 이것 때문에 죄송하다라고 그거를 풀면 되는데, 딱히 실수가 없어. 딱히 실수가 없어. 그냥 싫어. 손님들 입장에서는. 네. 그리고 본인이 말투가 어떤지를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한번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기계적으로 얘기하지 않나. 너무 내가 말을 할 때, 응? 건성건성 느낌으로 들리면서 얘기를 하지 않나. 아니면 내가 너무 가르치듯이 손님한테 얘기를 하지 않나. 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한 번쯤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루 계획을 잡아보세요 진짜 시간을 여러분들이 정말 허투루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특히 선생님분들 심지어는 여러분들하고 상담하는 시간도 쪼개서 제가 상담을 하는 거예요 그냥 시간이 남아서 상담을 하는 게 아니고 희망님이랑 미소님 그 컬러 가리키는 것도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계속 미루었던 일이에요 그거를 시간을 내가 쪼개서 아 그래 지금 몇 시니까 내가 밥 먹고 나와서 애들 가리키고 그다음에 유튜브 완료해야겠다 생각하고 여러분들 들어간 거예요. 목표치를 정해놓고 저거를 향해서 가는데 오늘 하루에 계획만 세워놓고 저그 계획을 계속 실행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그 정상 위에 올라가 있을 거예요. 학교 선생님이 랩으로 학생들을 가르킨대요. 어떤 네. 거요 음. 랩? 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 선생님이 자기가 랩을 되 그렇게 좋아한대요. 가르키를 잘하는 거죠. 남들한테 가리키는 거를 모든 성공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거를 믹스했을 때 생겨요. 그럼 원동력이 생기거든요. 재밌거든요. 네. 한결님, 이번에 유튜브 하니까, 어, 뭔가 내 새끼를 낳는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렇죠 재밌잖아요. 네. 하지만 그 만드는 과정은 겁나 힘들죠. 겁나 힘들죠. 어, 근데 날시간 잠도 못 자면서 그 쪼개가면서 하는 거예요. 네. 내가 잘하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믹스했을 때 그게 좀더 높은 성장을 이룰 수 있겠죠. 삶을 어차피 같은 인생이에요. 여러분들 내일 되면 또 출근해야 돼요. 그죠? 오늘 저녁까지 일해야 돼요. 이거 어차피 그리고 또 집에 가고 또밥 먹고 뭐 자고 또 아, 내일 되면 똑같이 일어나서 또 와야 되는 거야. 거기에서 뭔가를 못 찾으니까 뭐 유흥 쪽에다가 집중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쪽이 훨씬 더 낫다는 거죠. 이게 나중에 어떻게 시너지 효과가 돌아올지도 모르고 내가 이걸 도전했기 때문에 뭔가 나중에 이 데이터가 나오게 될 거예요. 아 나는 이게 안 맞는구나. 아난 이게 이런 게 좋구나. 이런 게 하면 나오면 여러분들 성장하기가 훨씬 더 괜찮겠죠. 똑같은 삶은 이 반복되는 거를 조금은 조금은 한 번씩 바꿔보세요. 진짜 지겹지 않게 네. 종이로 치듯이 소금도 좀 치고 맛있게 한번 인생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